네, 안녕하세요. 요, 오늘은 공간점, 접촉점, 중간점 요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요게 이제 잘 칼자이스 포럼인데요. 칼자이스 포럼인데요. 요게 참 영어를 배워야 돼요. 그죠? 영어로 여기 이제 사람들이, 사용자들이 이제 나는 이렇게 측정한다, 뭐 요런 것들 피씨엠 사용할 때 이제 글 올리고, 우리 이제 게시판 같은 건데 지금 이제 영어로 돼 있어요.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거, 요거를 보고 독일 사람, 독일 직원들이 이제 직원들이 올리기도 하고 사용자가 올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제가 영어가 짧아서 예. 여기다 올리는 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자료를 하나 찾은 게 이제 공간점, 저희 헨드릭 린달이라는 분이 쓴 여기 이제 공간점에 대한 자료입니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이제 기준값이 이렇게 돼 있으면 실제로 요걸 찍어야 되는 거죠. 요걸 찍어야 되는 거고, 요거를 이제 스타일러스로 찍다 보니까는 찍는 부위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공간점이냐 아니면 표면점이냐 기준점이냐 그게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캐드 기준인데, 기준값인데 실제는 이렇게 튀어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얘를 찍으러 가다 보니까는 얘가 이제 실제로는 여기 접촉이 일어났어요. 예. 그래서 터치 포인트라고 하면, 터치 포인트, 접촉점이라고 하면 얘를 이제 이 방향이나 요 방향이나 구십 도 방향으로 얘를 평가를 해버려요. 구십 도 방향으로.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얘를 요렇게 평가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접촉은 여기 일어나지만, 일어나지만은 요 센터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방향으로 평가를 해서 터치 포인트 이 방향이 되든지 이 방향이 되든지, 예. 둘 중은 이제 가까, 가까운 각도 기준으로 얘가 평가를 해버려요, 해버려요. 그래서 실제로는 얘가 가깝기 때문에 얘가 나오는 거고, 만약에 각도가 약간 요렇게 나왔으면은 요 각도가 나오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접촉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칼립소에서 평가 자체를 평가, 점의 평가 방식에서 접촉점으로 하면은 얘가 요 방식으로 값이 나오죠. 네.
Midpoint는 요거랑 상관없이 스타일러스의 중간점, 예, 스타일러스의 센터점을 여기 한글로는 이제 중간점이라고 나오죠. 중간점. 요 같은 경우는 접촉점, 요거는 중간점. Plane point. Plane point는 요거. 예, 요게 이제 예. <clears throat> Plane point는 actual value in, 예. 제가 지금 잠시만요. 이제 칼립소에서 보시면은 점의 평가 방식에서 아, 이게 터치 포인트고 지금 보여드린 게 평면 포인트죠. 평면 포인트. 얘가 공간점, Net포인트. 요걸 이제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는 중간 포인트가 이제 mid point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얘는 이제 평면 포인트. 평면 포인트가 실제로 접촉되는 포인트를 가져와요. 예, 그래서 진짜 접촉되는 포인트를 원한다 그러면 평면 포인트를 써야 되는 게 맞죠. <clears throat> Space point는 실제로는 여기에 돼 있지만 실제로는 여기에 돼 있지만 기준값 대비해 가지고 요 값을 뽑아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 터치가 되지만 공간 포인트는 요 값이 나갑니다. 예, 요 값이 나가는 거예요. 왜냐면은 실제로 저희가 이제 plane point로 하면은 deviation Z 값이 요 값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Deviation Z 값이 요렇게 나올 거고 X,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Z 방향이다 그러면 요거대로 그러면 요거에 대한 편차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편차를 원하는 게 아니라 얘가 이제 실제로 우리가 있는 거는 요 평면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 평행 방향으로 나오는 요 방향에 대한 deviation을 원하는 거죠. 실제로는 요거지만. 예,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원하면 터치 포인트를 가야 되는 게, 아, plane point, 평면 포인트를 가야 되는 거고, 공간점, space point를 가려면은 실제로 요걸 찍었지만 여기 찍은 것처럼 평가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요게 이제 <clears throat> 평면 포인트인 거죠. 아, 평면 포인트랍니다. 공간점인 거죠. 공간점. 네, 공간점. Net point는 실제로 요걸 찍었지만은 요 기준으로, 요 평면 기준으로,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 될 수도 있고 요렇게 될 수도 있고. 그래서 tip angle is less than forty-five. 그러니까 사십오 도 기준으로 얘를 이제 판단을 한다는 거죠. 예.
예, Net포인트하고 터치 포인트하고, 터치 포인트는 터치한 거 기준으로, 터치한 거 기준으로 얘를 평가를 하는 거죠. 터치한 거 기준으로 얘를 여기로 뽑냐, 여기로 뽑냐. Net포인트는 기준값, 그러니까 기준값에서 얘를 평가를 하는 거예요. 기준값에서. 예. 기준값에서 제일 가까운, 직선상으로 제일 가까운 요거나 요거나. 예. 그러니까 터치 포인트하고 Net포인트하고, 터치 포인트는 요거 찍은 거 기준으로 얘를 여기로 뽑냐, 여기로 뽑냐. 사십오 도 기준으로. 예. 그래서 아까 터치 포인트는 요게 나왔죠. 요게. 요게 나왔죠. 그렇지만 Net포인트는 요게 나온다. CAD face point. 이거는 칼립소 어떻게 나오냐면, 칼립소 어떻게 나오냐면, CAD 표면 포인트. CAD 표면 포인트가 맞아요. 그래서 금형 같은 걸로 할 때는 저희가 CAD 표면 포인트로 찍는 게 맞아요. 공간점이든지 CAD 포인트, 보통 공간점으로 많이 하는데 CAD 표면 포인트를 한번 볼까요? 네, CAD 표면 포인트는 찍으면은 거기에 가까운 CAD, 그러니까는 얘는 얘는 이제 실제로 찍은 점을 가지고 nominal을 찾는 거죠. 예, nominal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찍은 거 기준으로 nominal을 보는 거죠. 찍은 거 기준으로 nominal을 보는 거죠. 찍은 거 기준으로 nominal을 보는 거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CAD 포인트, 요건 Net포인트, 제일 많이 쓰는 surface point. 실제로 찍은 건 요거지만은 기준값 대비해 가지고 요 삼 차원의 deviation을 여기 있는 것처럼 얘를 요렇게 옮겨와 가지고 평가를 하는 거죠. Plane point는 실제 접촉점, mid point는 stylus의 센터점, 터치 포인트는 실제로 터치된 데에서 여기 제일 요, 요 거리가 제일 가까운 거, 요거 아니면 요거, 얘가 면이 요렇게 돼 있으면은 얘가 여기 안 붙고 여기에 붙었을 거죠. 그게 터치 포인트. 네. 요건 여기 상황 설명이죠. 그래서 접촉점, 중간점, 면 포인트, 공간점, Net포인트, CAD 표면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